이렇게 짜게 먹어도 괜찮은 걸까요?
다량의 나트륨 섭취는 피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. 나트륨은 피부 수분 수준을 낮추어서 건조함과 자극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.
네.
이쪽에서 피검사 안내해드릴게요.
아, 예.
마크뷰와 혈액검사 등을 통해 정밀 검사가 들어갔습니다.
이 피부 보시면 이제 이런데 홍조가 많은데 홍조의 원인이 이제 혈관이 좀 돌출돼 있어요. 색소 침착도 많고 약간 기미성 색소도 많고 표재성 색소도 많고 혈관성 홍조 이런 것들이 다 섞여 있고 굉장히 이제 다양한 문제들이 지금 피부에 있거든요. 내장 지방도 되게 많으시고 평균보다 많고요. 그다음에 가운데 쪽에 있는 중심 쪽에 있는 지방이 많으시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안 좋은 체형, 체중을 좀 줄이려는 노력을 해야 되고 식이 조절하고 이제 운동하고. 일단 간 수치도 높으시고 염증 수치도 높으시고 활성산소 수치도 높으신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피부가 좀 색소가 많이 침착이 돼 있고 더불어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고 있어요. 그 여러 가지 문제가 지금 다 동시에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